안녕하세요. 우선 이제 그 삼 강 이 번인데 밑줄음인데 뭐 쉬운 그 저급 빈칸이 가능하고 순서는 고의 수준의 순서 정도 가능하다 이랬습니다. 그럼 이거를 그 포함을 시킬까요? 간접연계 포함 안 시키겠죠. 쉽잖아요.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웃과 관련해서는 어쩌고 어쩌고. 책 제목은 뭐 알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백 가지 방법인데 구축하기 위한 자긍심이죠. 그 self-esteem을 구축하고 가치관을 가르치기 위한, 하도록 가르치기 위한 백 가지 방법. 그러니까는 아동 교육 그 지침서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부분 부분 나와, 나와 있고, 그러니까 neighbor neighbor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는 이웃과 잘 사는 방법 뭐 이 정도인 것 같아. 근데 본문 내용은 이제 원래 문제에서는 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참고로 얘기를 하자면 이런 식의 지문이 빈칸 그 유월, 구월 이제 수능에서 평, 어, 평가원에서 다루는 음, 이런 경우에 그 나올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럼 왜 저질스러운 어떤 형태라든가 아니면은 부적절한 그 지문들이 EBS 교재에서 보이느냐? 그러면은 이유는 거의 한 가지라고 보면 돼요. 이 밑줄 의미에 해당하는 것을 문제를 만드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의도대로 잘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특정 지문을 마주치지 않는 한은 만들기가 힘들다 하는 겁니다. 비유적인 표현이 들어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물론 이 부분이 비유적인 표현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일화성인데, 그래서 그 뒤를 먼저 보고 오면은 그 좋은데, 참고로 그냥 얘기를 합시다. 이 부분까지만 보고 얘기를 해볼까요? 그 이 부분 먼저 보시죠. 어느 날 저녁에, 그냥 일화성 글이란 거 알 수 있죠. 어느 날 저녁에 My wife suggested that, 이 부인이 나한테 제의를 했어요. If the mountain wasn't going, uh, going to, uh, going to come to Mohammed, 산이 모하메드한테 가지 않는다면, 그렇다면은 모하메드가 must go to the mountain, 산으로 가야 되는 거지. 상황이 어쩔 수 없이 되는, 그러니까 그 저, 저쪽 상황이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어찌해야 되는 거지. 아쉬운 놈이 이 얘기죠, 결국. 아쉬운 놈이 가야 되는 거지. 이, 이 개념이라는 거는 알 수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는 밑에에서는 답이, 답을 찾는 데는 어렵지 않았을 거다 하는 차원입니다. 그리고 전체 읽을 때도 윗부분에서만 읽어 내려오면은 여기까지만 읽으면은 답이 끝나는 구조예요. 근데 이제 진짜 어려운 빈칸, 아니 빈칸이 아니라 밑줄의미 같은 경우는 그런 식 구조가 아니다. 그러니까 전체 내용을 읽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밑에가 있는 경우가 있고, 그렇다면 딱 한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이게 끝나지 않는 방식이 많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EBS 여기에서 여러분이 이 문제를 풀고 나서 답을 맞췄다 해가지고 좋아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를 맞췄을 때 여러분이 좋아해야 하는가 하는 것까지를 알려드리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후다닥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 가치는 그렇게 높지 않다고 그랬는데, A family from Israel who moved to North Carolina. 그러니까 노스캐롤라이나로 이사를 갔던 이스라엘 출신의 한 가족이 was amazed by the isolation they experienced when they moved into their San Francisco neighborhood. 어땠을 때 이제 그들이 저기 한 거냐면 그 무엇에 놀랐냐면 이 사람들이 놀랬다 하는 거죠. 무엇에? 고립에 의해서 놀랐어요. 어떤 고립이냐면 그들이 경험한 고립. 여기서 이게 생략되어 있다는 건 알겠죠. 그들이 경험한 고립. 어쨌을 때 그들이 샌프란시스코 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neighborhood라는 얘기는 neighborhood라는 건 그, 그리 이제 이사를 갔을 때 그들이 경험한 고립에 놀랬다. 여기서 이렇게 보여요. 야, 내, 내가 좀 그 시골에 가서 좀 살고 싶어가지고 전원 생활이 그리워서 저기 강원도 어디로 갔더니 그 동네 사람들이 나를 고립시키네. 이, 이 경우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 일단 기본적인 포인트 단어는 이 단어라는 거는 생각을 일단 하면 되고, 왜 어떤 경험을 했냐? 고립감을 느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로 갑시다. They had lived in kibbutz. 키부츠가 이제 이스라엘의, 여기 안 쓰셨는데, 이스라엘의 어떤 이제 그 집단 그, 그 농장 같은 이런, 이런 데서 그들이 이사 가기 전에 살았다는 건 알겠죠. had 피피니까. 근데 그곳에서는 문법일 때 there가 아니라 where라 하는 거고요. They experienced a strong sense of community in every sense of the word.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건 저런 면에서 그냥 말, 뭐 단어, 모든 단어라는 의미에 있으니까 뭐, 뭐 그럴까? 뭐 그 물건 사는 데 있어서면은 뭐 그 뭐, 뭐 돈 빌리는 데 있어서면은 뭐, 뭐, 뭐 하여튼 여러 가지야. 그러니까 단어를 꺼내자면 그 모든 단어에 해당되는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뭘 느꼈었냐 하면은 이 사람들이 느낀 것은 커뮤니티, 일체감, 여기서는 공동체 의식 아니에요. 강력한 공동체 의식을 경험하면서 이집트에서는 살았었던 사람인데 카, 캐나다로 갔더니는 아, 여기는 완전히 개판이. 그래서 이놈과 이놈이 지금 대립되는 개념입니다. 그럼 경험한 게 이거고 실제 중요한 건 이게 돼요. 그러니까 포인트 단어는 이 단어가 포인트다 하는 겁니다. 아이고. <laughs> 여러분 그러겠죠. 아니, 저, 저 아저씨가 왜 그러나. 아, 늙어서 다리에 힘이 빠져서 그렇습니다. 자, 뒤로 갑니다. When we moved here, 우리가 여기 이사 왔을 때 이제 아버지가 말을, 그 가족 이사 가는 가족이 아버지가 말을 풀어놓는 거죠. 아버지가 말을 했습니다. It was a cultural shock. 이건 아주 문화적인 충격이었어요. 저렇게 큰 차이가 나니까는 충격받았다. 뭐 의미상 이건 중, 고일 문제다 그런다면 이런 게 가능해요. 그래서 People nodded and smiled with a brief hello, coming and going. 사람들이 고개를 까딱하면서 웃었다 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말도 안 붙이고. 그러니까 시골 동네 가니까 말 붙이는 없었고. 간단한 hello라는 어, 안녕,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웃는 거죠. 이런 단어가 coming and going, 왔다리 갔다리만 하면서. 여기서 같은 경우에 이걸 진짜 하면은 문법일 때 문법 가치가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문법일 때 여기서는 with 명사 분사입니다. 이게 with 명사 분사. 다 간단한 그냥 짤막한 안녕하세요 이런 말만 왔다리 갔다리 한 채 고개를 숙이고 그죠, 끄떡하고 웃기만 하고 그냥 지나갔다 하는 거죠. And then 그런 다음에 disappeared into their own dwelling. dwelling은 거주지입니다. 이게 숙소야. 그들의 이제 집으로 보면 되겠죠. 그리고 그들이 집으로 그냥 사라져 버렸어요. 들어가 버렸다 하는 거죠. 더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나 새로 이사 온 사람이니까 얘기 좀 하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그냥 약간 사라져 버려. 음, 그 뒤로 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isolation의 개념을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소외된 느낌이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뒤로 갑니다. My wife suggested. 아니, 맞나? 아, 그 여기네. And we, we wouldn't see them again four days at a time. 그리고 한 번씩은 며칠 동안씩 또 그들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야, 저 사람 야, 모처럼 오 일 만에 본다. 저 사람은 사 일 만에 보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isolation의 개념이 여기서 그냥 나와져요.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네. 심경 변화 형태가 형태가 가능하겠네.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어? Alienated라는 게 있죠. 소외감을 느낀다 하는 거, 그죠? Alienated. 그러니까 소외감을 느낀다. 이 개념이 나올 수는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실제로 이, 이런 형태의 문제를 여기서 내느냐, 안 낸다 하는 거예요. 단지 변형을 시킨다 그러면 이건 가능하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얘기하는 부분을 보고 여러분들이 아, 오길준은 문제 변형시키면 어떤 관점에서 변형하는구나. 그리고 앞에는 이거 그 심경 변화 이런 거는 얘기를 안 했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설명 생각이 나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 어, 그렇다 하는 거고요. 뒤로 갑니다. 음. 이제 부인이 이제 제안을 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음. 그리고 여기서 이제 suggest가 나오면 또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suggest가 제안하다 하는 경우에는 뒤에 should 원형을 씁니다. 근데 제안하다가 아니라 암시하다, 은연중에 나타내다, 어떤 의미로 비추다 이럴 때는 should 원형을 쓰면 안 돼요. 예, 거기까지 구분해야 된다는 거죠. If the, if the mountain wasn't going to come to Mohammed. 여기서 같은 경우 그 모하메드가 이제 그 뭐 이제 어떤 그 모하메드의 일화, 대부분이 알고 있을 만한 일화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걸 거야. 그러니까 산이 이제 모하메드한테 다가오지 않는다. 그러니까 모하메드는 자기 자신을 비유한 거죠. 그렇다면 모하메드가 산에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우리한테 다가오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다가가야 되는 거지. 지금 이렇게 되는 것이었다 하는 거고, 문제는 밑에 그냥 여기까지 보고 다, 그 답을 그 내버리면 되는 거였다 하는 거죠. 여, 여기서 이제 suggest must가 나는데 여기서는 should를, 원래는 should가 기본형인 건 알겠죠. It was at that point that. that 이하는 것은 바로 그 시점에서였다 하는 거죠. 여기서도 it that 강조구문이라는 거 알겠죠. It that 강조구문. That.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런 경우에는 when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때, 그러니까 시간, 시간 나타낼 경우는 그냥 when을 쓰는 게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그때, 그때 우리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깨달았던 것은 바로 그때였다. 그죠? We realized we had a gift to bring to our neighbor. 우리의 이웃 사람들에게 우리가 줄, 가져다 줄 선물이 하나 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은 그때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 gift of, the gift of community. 공동체라는 선물. 이게 이제 고일 문제였다 그러면 이거 여기하고 여기를 둘 다 비워놓고, 둘 다 비워놓고, 빈칸. 그러면 이제 한 단어 빈칸. 근데 이게 고일 수준이다 하는 거죠. 그죠? 고일용이죠. 고삼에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지문은 어쩐다? 버리는 거예요, 원래. 강의할 때마다 이거 버려야 돼요, 사실은. 근데 내신 대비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죠? Over the next few months. 그냥 몇 달이 지나서. 그럼 여기까지 봅시다. 그 순서로 간다 했는데, 앞부분에서 이사를 가가지고 이 사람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이 이렇게 나와죠. 그래요? 어느 날 부인이 제안해서 뭔가를 하는 거야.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효과가 나, 나게 되는 이 개념으로 간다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또 한 번 더 끊건 아니면 여기서 한 번 더 끊건 해가지고 이게 순서로, 순서로 가는데 이것도 고일용이다 하는 거예요.
왜? 전체 내용 자체가 고일 수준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삼용인데 이거 문제 버리기 아깝다고 이걸 쓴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제 여러분이 학습을 할 때는 이런 지문 가지고 학습을, 학습을 하면 시간만 깨지고 배울 게 없어요. 일단 갑니다. 여기까지 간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동체라는 거를 선물을 그 해줄, 해줘야 되겠다. 깨달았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 좀 서로서로 그러니까 서먹서먹한 사이니까 좀 뭐 동네 활기를 띄워 넣어주자. 공동체 의식을 넣어주자 하는 거지. Over the next few months, 그러니까는 이제 몇 달에 이제 거쳐서 the family organized block party. 여기서 블럭이라는 얘기는 블락, 그러니까 그 마을의 한 그, 그 블럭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골목길이 파티 이렇게 된 거예요. 처음에 조그맣게 우리 골목 파티를 처음에는 만들고 어, neighbor yard sale 이제 마을 단위에 또 이제 그, 그 중고품 사고 팔기 이것도 만들고, 그리고 open house brunch. 자, 우리 집에서 오늘 그 민물 매운탕을 해, 했습니다. 아침에 먹으러 오세요. 아점 겸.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Each was a big success. 그 모든 것이 각각의 것들, 각각의 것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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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사들이었는데 그것이 성공적이었어요. People became friends. 사람들이 당연히 친구가 됐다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친구라는 개념이 결국 isolation과 반대되게 커뮤니티 의식을 갖게 되고 친구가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riend라는 것도. And the connections snowballed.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어? Connection snowball. Snowball 눈덩이처럼 커졌다. 여기서 connection이라는 것이 결국 뭡니까? Isolation과 반대되면서 이게 커뮤니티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급증했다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부분 빈칸을 내다 치면 이 부분이 오히려 빈칸은 가능하면서 결국 어휘 가치도 이제 connection. 근데 이걸 어휘로 내겠느냐? 왜? 이놈과 이놈이 같은 개념이고 이게 반대 개념인데 이런 경우에는 어휘 문제로 안 낸다요. 그래서 뭐 이제 그 보면은 뭐 그 뭐야 그 뭐 황인 황인영 영어 카페니 뭐니 뭐 exam이니 뭐 이런 데 이제 문제 올려놓는 거 보면은 이런 거를 막 네 가지 다섯 가지 형식으로 유형으로 고쳐서 낸다. 이게 다 쓰레기 같은 겁니다. 아무거나 고칠 필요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막 어법 문제 낸다? <laughs> 고등학생한테 어법 문제 여기 가지고 낸다? 아유, 아니에요. 출, 그렇게 뭐 내 중학교 일 학년용으로 시험 문제 낼 때면 모르지. 어휘 문제를 막 그 선택형으로 낸다? 아니다 하는 거죠. 들어갑니다. A small babysitting co-op began in the neighborhood. 그러니까 마을에서 뭐가 또 시작되냐면은 애 돌봐주기, 그죠? 애 돌봐주기 농장, 아니, 여기서 이제 협동조합 같은 거니까는. 그럼 알겠죠? 오늘은 당신 내가 우리 애도 봐주고 뭐하고 하는 거, 그거 좀 더 커져나가는 거야. As as a family neighbor cleanup event. 그리고 또 이제 무엇뿐만이 아니라 그 이제 가족 단위로 해가지고 이웃, 그죠? 청소하기 어떤 행사가 되겠죠. 어떤 행사면은 that took place, 일어나는 at the beginning of each season on a Saturday morning. 그러니까 토요일 날 아침에 매 계절 바뀔 때마다 오늘은 봄 청소, 이번에는 여름 대청소, 그거 토요일에 한 번씩 해서 합시다 하는 이것이 일어나는 경우까지 됐다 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심경 변화라고 한다면 여기서 같은 이제 뿌듯하다, 뭐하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죠? 동질감을 느낀다, 그죠? 뭐 이런 식으로 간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선 더 필요한 게 없어요. 그래서 변형 포인트는 이제 뭐 별로 없는 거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저라면은 이거는 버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이제 중요한 것들은 따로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치가 별로 없는데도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 정확한 관점을 좀 가지고 공부를 해라. 아무거나 열심히 할 필요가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자, 뒤로 가보겠습니다.